안녕하세요, 와플TV 여러분, 플래너 석구쌤입니다. 대학교를 다니고 있는 분들이라면 이제 일 학기가 끝나가는 시점부터 많은 고민을 하게 될 거예요. 저도 대학교를 다니면서 이맘때쯤 많은 고민을 했어요. 학교를 계속 다닐까, 재수를 할까, 편입을 할까. 여러분이 다니고 있는 학교가 만족스럽다면 학교를 계속 다니면 되죠. 하지만 만약 수능 시험을 보는 날, 그날따라 컨디션이 좋지 않아서 평소 받던 점수에 비해서 낮은 점수를 받아 등급이 내려가서 등급에 맞게 학교를 지원해서 대학에 들어왔다면 아쉬움이 남죠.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고민하는 학생분들을 위해서 재수와 편입에 대해 비교해보는 시간 가져볼게요. 일단 수능에 대해 한번 생각해보죠. 수능은 고등학교 삼 학년까지 공부를 하고 대학을 들어가기 위한 마지막 관문이라고 할 수 있어요. 한국사, 국어, 수학, 영어, 탐구 두 과목, 여기에 제이 외국어까지 공부해야 하는 것도 많죠. 이렇게 공부를 하고 준비를 해서 수능을 보고 등급에 따라 지원을 할 수 있는 학교가 나눠져요. 가, 나, 다 총 세 군데의 학교에 지원을 하고 합격자 발표를 기다렸다가 합격을 하면 일 학년으로 원하는 대학교에 들어가서 대학생이 되는 것이죠. 상상만 해도 기분이 좋아요. 대학생활의 로망, 술도 마시고 엠티도 가고 씨씨도 하고. 그럼 이번에는 편입에 대해 알아볼까요? 편입은 두 가지 방법으로 나눠지는데 이건 나중에 설명하는 걸로 할게요. 보통 편입은 인서울 사 년제 대학 또는 국공립 대학을 가기 위해서 편입을 하죠. 편입을 하기 위해서는 대학교 성적도 있어야 하고 무엇보다 편입 시험을 봐야 합니다. 그렇다고 수능처럼 여러 과목을 보는 것은 아닙니다. 쉽게 구분을 하자면 문과 계열의 학과는 영어 시험을 보고 이과 계열의 학과는 수학 시험을 보게 됩니다. 여기서 몇몇 학교는 편입 시험을 보지 않는 대신에 토익, 토플, 텝스 등과 같은 공인 영어 성적으로 대체를 하기도 해요. 아무튼 이렇게 편입 시험을 보고 나면 끝이 납니다. 지원하는 학과별로 면접을 보는 과도 있고 실기 시험을 보는 과도 있으니 참고하세요. 이렇게 편입에 합격을 하게 된다면 삼 학년으로 입학을 하게 됩니다. 지원 자격에 해당 전공이 아니라면 지원이 불가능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편입은 수능에 비해서 지원을 할 수 있는 학교 수의 제한은 없습니다. 어떻게 보면 수능이 한번 해본 것이니까 더 편하다고 느낄 수 있어요. 새롭게 올라오는 고삼들과 다시 경쟁을 해야 되는 것은 부담이 될 수도 있죠. 반면 편입에 대해서는 편입시험이라는 것 자체가 생소하기 때문에 두려움이 있지만 상대적으로 수능에 비해서 경쟁자가 적어요. 각 방법마다 장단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재수를 할지 편입을 할지 선택은 여러분의 몫이기 때문에 신중하게 고민을 하고 선택을 해야 합니다. 그래, 나는 편입을 해보겠어 라고 마음을 먹었다면 편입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야겠죠. 편입에는 일반 편입, 학사 편입, 이렇게 두 가지가 있어요. 먼저 일반 편입은 사 년제 대학교를 이 학년까지 마친 상태이거나 전문대를 졸업한 경우라면 지원을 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만약 학점은행제를 통해서 전문학사 학위를 취득한 경우거나 학사 학위를 진행하는 과정에서 일정 수준 이상의 학점을 가지고 있다면 지원이 가능합니다. 일정 수준 이상의 학점이라고 하면 학교마다 다르긴 한데 칠십에서 팔십 학점을 보유하고 있으면 지원을 할 수가 있어요. 다음 학사 편입은 사 년제 대학교를 졸업했거나 학점은행제로 학사 학위를 취득했다면 지원을 할 수 있어요. 일반 편입이든 학사 편입이든 각각의 장단점 또한 존재하는데요. 일반 편입은 지원 조건이 낮은 반면 학사 편입에 비해 경쟁률이 높아요. 반면 학사 편입은 지원 조건이 높지만 경쟁률이 낮다고 볼 수 있어요. 그렇다면 일 학년을 다니고 있는 상태라면 학위를 어떻게 취득해야 할까요? 지난 영상에서 학위 취득하는 이유와 방법에 대해서 설명했듯이 전문학사 학위는 팔십 학점, 학사 학위는 백사십 학점을 이수하면 됩니다. 지금 일 학년을 다니고 있고 편입을 하기로 마음을 먹었다면 다니고 있는 학교를 자퇴부터 하면 됩니다. 그 다음 학점은행제를 통해서 목표로 하는 학위를 취득하면 됩니다. 물론 완전 영부터 학점을 취득해도 되지만 기간을 줄이기 위해서 일 학년 때 들었던 과목에 해당하는 학점을 가지고 오면 그만큼 이수해야 되는 학점을 줄일 수 있어요. 물론 반드시 자퇴를 해야 되는 것은 아닙니다. 만약 여러분이 지금 다니고 있는 학교에서 성적을 잘 받을 수 있다면, 기간을 줄이지 않아도 된다면, 대학 등록금을 낼 돈이 있다면 자퇴를 하지 않고 이 학년이나 사 학년까지 다닌 다음 편입을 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학점은행제를 이용하는 이유는 크게 세 가지죠. 성적을 좋게 받을 수 있다, 학위 취득까지 기간을 줄일 수 있다, 비용이 대학 등록금보다 싸다. 각 대학의 모집 요강을 잘 살펴보면 편입 시험만으로 평가를 한다고는 하지만 만약 동점자가 발생하게 된다면 이럴 때는 전적대학의 성적에 따라 합격과 불합격이 갈라집니다. 물론 성적마저 똑같다면 이수한 학점의 수에 따라 달라진다는 거 참고하세요. 이렇게 오늘은 재수와 편입을 고민하고 있는 분들을 위해서 수능과 편입에 대해 비교를 해보고 편입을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대략적으로 알아봤어요. 어떤 방법을 선택하여 원하는 학교에 가는 것은 여러분의 선택입니다. 하지만 편입을 선택하고 학점은행제를 통해 학위를 취득해서 편입을 잘 해보고 싶다. 그렇다면 여기 이 석구쌤에게 언제든 연락을 주시면 원하는 결과를 가질 수 있도록 도와드릴게요. 그럼 지금까지 와플TV 플래너 석구쌤이었습니다.